안녕하세요, 미오름 서원장입니다. 오늘은 성형외과 상담을 잘 받는 방법, 혹은 성형외과 상담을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결과를 잘 예측하고 할 수 있을까 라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제 다뤄보고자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수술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무엇이냐, 이렇게 세 가지가 크게 있다 그랬죠, 그죠? 수술 방법, 수술하는 수술자, 그러니까 집도의가 이 역량, 수술하는 의사의 역량, 그 다음에 환자의 역량, 내가 이제 이 수술에 적합한 형태인지 아닌지. 어떤 분들은 A라는 분은 그 병원에 와서 수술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 B라는 부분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환자의 영향. 이것 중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결국 수술하는 자의 역량이라고 제가 이제 논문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다룰 내용은 이제 상담할 때 유형이 되게 많으세요. 어떤 분들은 와가지고 상담할 때 이제 앉으시면 구체적으로 아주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고, 예를 들어서 사진을 가지고 오거나 해가지고 뭐 쌍꺼풀이면 쌍꺼풀 모양이 내가 이렇게 아웃 혹은 in 모양이 내가 될 수 있구나, 내 모양에 적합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고, 다른 분들은 예를 들어서 나한테 가장 맞는 수술이 무엇이냐 라고 이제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상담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게 결국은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관점에서 보면은 결과에 만족한다 안 한다는 그냥 한 가지예요. 일어나는 원인 자체가. 상담을 받으시던 분들이 이 수술이나 시술을 해서 예측하고 있던 결과와 동일하게 나오느냐, 동일하게 나오면 100% 만족을 하실 거고, 조금 부족하다는 90%, 뭐 조금 더 부족하다는 80점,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 결과에 예측하지 않은 부분이 생겼다면 거기서 이제 실망이 생겼겠죠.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죠. 제가 어떤 20대 분이 찾아오셔서 눈밑지방 재배치를 했어요. 했는데 그분이 결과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모시고 오셨는데 같은 눈밑지방 재배치를 했어요. 그럼 결과가 틀리다는 거죠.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젊었을 때의 문제는 지방이 나옴으로 인해서 밑에가 꺼지고 그림자지고 있는 형태고, 나이가 이제 들면서 생기는 현상은 처짐, 즉 다시 말해서 지방이 못 나오게 혹은 꺼지지 않게 막아주고 있는 이런 근육이나 이런 유지인대 혹은 피부 이런 것들이 탄성의 저하로 인해서 처짐에 의해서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것을 교정을 해줘야지 20대 따님하고 비슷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게 이야기를 빙빙 제가 돌려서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이야기를 했지만, 환자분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상담 오시면 제일 중요한 것은 수술 후 결과를 환자분이 예측을 하고 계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자 이제 그 어머니셨어요. 어머니나 아버님이 오셨는데 눈밑지방 재배치만 받겠다 이거죠. 그럼 처짐이 해결이 안 되잖아요. 자, 그러면 처짐이 해결이 안 되는 걸 내가 알고 있지만 안쪽으로 수술하는 게 표시도 안 나고 빠르니 이 불룩하고 이 꺼진 곳 요것만 좀 해결을 해달라 라는 계약을 하고 그 결과 예측대로 나오면 문제가 없다는 말이죠. 그런데 내가 우리 딸 모양을 보니까 이렇게 쫙 좋아졌던데, 애교살도 생기고 위에 처짐도 없어지고 해서 좋아졌던데 나도 이 수술을 받으면 되겠지 라고 하면은 결과가 서로 틀리다는 거죠. 그러면 그 반대의 경우는 내가 예측하고 있던 거는 딸하고 모양이 비슷해야 되는데 눈이 처져 있으니까 실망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수술 후에 모양을 정확하게 예측해서 알려달라 그래야 돼요. 알려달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와서 흔히들 많이 이야기하세요. 이 눈 밑에 수술을 하고 싶은데, 혹은 뭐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겠지만 연세 있으신 분들은 피부 절개를 통해서 이제 거상이란 걸 해야 되는데 굉장히 두려워들 하세요. 주변에 봤더니 눈이 형태가 더 무서워졌더라. 애교살이 잘리고 막 이상하게 되어 있더라. 그거를 사실 지나고 나면 돌이키기는 힘들어요. 그러나 수술하기 전에 이 모양이 어떻게 되고 여기 이 부분이 잘리는지 안 잘리는지, 내 눈이 뒤집힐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물어보고 그대로 시행이 안 되면 그거는 수술자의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수술자가 다 배상을 해주거나 재수술을 다 책임져 줘야 되는 이제 문제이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보면 제가 이제 영상 만들기 전에 한번 봤는데 이제 이런 말이 많더라고요. 일반인이 상담을 이제 가이드 하는데 옷차림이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시계 좀 있는 거 끼고 가고 뭐 깔끔하게 해서 내가 상담의 주도권을 잃으면 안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외에 다른 걸 자꾸 패키지로 권하면 걸러라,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은 수술이란 거는 제가 생각하는 환자분하고 상담에서 수술에 이르는 방법은 이런 거예요. 환자분은 뭐가 개선이 되고 싶다, 혹은 어디가 문제다. 눈밑이 예를 들어서 뭐 주름이 많다든지 뭐 다크서클이 많다든지 뭐 쌍꺼풀이 뭐 눈 모양이 처져 있다는 건지 이런 식의 개선되고 싶은 점을 의사한테 이야기해야 되는 거고, 의사는 그거를 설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설계. 저분이 원하는 모양이 어떻게 되고 어떤 수술을 쓰면은 이런 형태의 모양이 되고 이런 설계를 해주는 거고, 결국 그 설계 방법은 수술 방법이잖아요. 여기에 환자분 입장에서 그 매달려봤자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번 영상도 이제 만들게 됐는데 수술법을 찾아내고 자세히 물어보고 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다는 말이죠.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논점이 이거고, 결국은 환자분이 이 집도의에게 정확하게 요구해야 되고 알아야 될 거는 수술 후 모양이에요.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구체적으로. 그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이야기해줬는데 그게 안 됐어. 그럼 수술한 측의 잘못이죠. 그 모양이 나오기를 계약을 하고 그게 잘 됐으면 수술 결과가 좋은 거고, 아니면은 수술 결과가 나쁘기 때문에 AS를 하든지 배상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사실 최근에 이제 재수술 상담을 오셨던 20대 여자 환자분 때문에 이제 만들게 된 건데, 큰 스토리는 이래요. 이분이 타병원에서 쌍꺼풀 수술하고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을 받으셨는데 쌍꺼풀 수술 부분에 이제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문제냐면 비대칭의 문제하고 쌍꺼풀이 풀어진다는 문제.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재수술 상담을 오셨던 분인데, 제가 이제 드린 해법은 큰 문제가 없으니 원수술자 집도의한테 가서 AS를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분이 이제 그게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이제 여쭤봤더니 집도했던 병원에서 쌍꺼풀 수술은 해줄 수 있는데 쌍꺼풀 라인 위에 이제 꺼진 부분이 있거든요. 그 꺼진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는 지방이식이 필요하니까 이거는 원래 수술에 없었던 거기 때문에 그 지방이식 비용을 내야 된다고 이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그건 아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쌍꺼풀 수술 외에 지방이식을 해야 되니까 당신이 비용을 어느 정도 부담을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신뢰가 안 가서 상담을 하러 찾아왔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신 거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그분한테 드렸던 해법은 집도의를 찾아가라는 거였어요. 그 병원을 찾아가서 원래 집도한 선생님한테 수술 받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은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재수술 상담을 오시더라도 큰 문제가 있으면 그분의 수술 방법이나 실력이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감히 뭐 찾아가라 이런 말을 못 하는데, 그분은 약간의 비대칭하고 쌍꺼풀이 이제 풀어지는 이런 간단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수술의 큰 틀에서 봐서는 문제가 없고 간단히 해결되는 거고, 그 수술 내용도 집도의가 가장 잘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 환자분께서 그 병원하고 계약했던 거는 수술 방법에 대한 용역 계약이 아니에요. 쌍꺼풀을 풀리지 않는 짝짝이가 많이 없는 대칭이 되는 쌍꺼풀을 만들어 주기로 해달라고 계약을 하는 거죠. 이게 실현이 안 됐을 때는 당연히 AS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양에 대한 내가 원하는 모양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체크하고 내 모양에 대한 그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지방이식이 추가로 들어간다 그래서 비용을 받는 거는 넌센스예요. 넌센스. 그죠? 만약에 그런 식의 계약이 처음부터 됐다. 만약에 야, 쌍꺼풀 수술을 한번 해보고 여기 꺼짐이 생길지 안 생길지 알 수가 없으나 꺼짐이 생기면 뒤에 수술을 하고 비용을 받겠다라는 계약이 되어 있지 않고 쌍꺼풀이 수술을 하고 나면 이 모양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기는 쌍꺼풀 수술을 한 거고, 그래서 그 추가 비용을 내는 건 맞지 않다는 거죠. 결국은 이분이 그 병원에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가서 자기가 요구할 건 요구하고 CCBB를 좀 가리고 수술을 받으시고 저한테 이제 문자를 한번 주셨어요.
그 내용이 제가 받았던 게 있는데 잠시만요, 한번 봐보실게요. 보면 이제 20대 여성 환자분이셨어요. 타병원에서 이제 쌍꺼풀 수술하고 지방 재배치 하셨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릴 때는 그는 이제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점들이 있어서 재수술 상담 받으러 오셨는데, 저하고 이제 상담을 하시고 약간의 논쟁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어제 라인 재고정과 지방 이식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논점이었던 지방 이식 비용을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지불을 하긴 했대요. 이분이 되게 성격이 착하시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집도 원장님하고 이제 상담해서 부당함에 대해서 이제 사과도 받으시고, 라인이 이제 집도의 선생님이 끝까지 불리면 책임지겠다 해서 마음이 이제 좀 풀어져서 한 발짝 물으시셨대요. 그러고 이제 어느 정도 비용을 이제 지불을 해야지 제가 저 마음 편히 이제 요구할 수 있는 걸 요구할 것 같아서 생각도 들어서 이제 지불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메시지를 보내온 이유가 있는데, 보면 제가 이제 이 환자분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해당 병원하고 이제 해당 원장님까지 이제 알게 됐어요. 그런데 혹시 <laughs> 이제 제 성격 때문에 그런 건지 제가 하면서 이제 이분이 받으셨던 그 억울함, 부당한 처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더니 이는 노파심이 드셨나 봐요. 제가 이제 혹시 그 수술 받았던 원장님한테 해가 가는 일을 제가 할까봐 원장님께서도 좀 이런 일도 있구나 하고 잊어 주시길 부탁드린다. 그리고 이분 되게 착하시죠. 그분의 커리어에 상처를 내는 행동은 하고 싶지 않다. 인생은 부메랑이니까 시시비비는 이 정도만 가려도 될 것 같다. 굉장히 성격도 착하시고 사람이 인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해야 되겠죠. 그죠? 자기한테 해를 준 사람인데 억지를 부리는 것도 없고 이분은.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한동안 성형에 학을 뗄 것 같지만 선생님 유튜브 구독 눌렀어요. 이렇게 이제 연락을 주셨어요. 전화를 주셔도 되지만 아마 제가 바빠서 저를 배려해서 하신 것 같아요. 이 환자분이 보면 굉장히 인성도 좋고 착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사례를 왜 이제 읽어드렸냐면, 이 분께서 이제 인지를 못하셨던 부분이 있어요. 이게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이야기지만 병원 측에서는 당연히 그 계약에 대한 걸 이행을 해줘야 되는 거고, 풀리지 않고 비대칭이 생기지 않게 만드는 쌍꺼풀 만들어 주기로 했으니까 이분이 수술을 해서 계약을 해서 그렇게 한 거고, 그 지방 이식에 대한 비용은 마음이 좀 따뜻하신 분이니까 이제 마음의 짐을 덜고자 어느 정도 부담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부담을 안 하는 게 맞고 거기에 대해서 요구를 해서도 안 되는 거죠. 결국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상담하러 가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만족하고 안 하고는, 예를 들어서 내 눈밑을 수술을 한다고 해서 내 눈밑이 엄청 이뻐지거나 눈이 막 커지거나 하지 않거든요. 젊을 때로 그냥 돌아가는 수술이에요. 젊을 때로 돌아가거나 다크서클이 없어지거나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제 눈밑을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고요. 내가 수술을 하고자 결정을 하고자 하는 동기가 어떤 사람의 경험담이나 아니면 친구들, 지인분 보니까 무슨 수술했는데 결과가 좋아요. 그럼 나도 그렇게 되고 그냥 구두로 말씀하지 마시고 차라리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되냐 안 되냐, 전후가 이렇게 되고 뭐가 해결이 되는지, 뭐가 좋아지고 뭐는 안 좋아지는지. 예를 들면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어요. 이마 거상하는데 그런 것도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이마 거상하는데 여기 팔자 펴지냐 안 펴지냐. 사실 안 펴지겠죠. 서로 다른 부위니까. 근데 그거를 의사 만약에 팔자가 펴진다 그러면 팔자 펴져야 돼요. 거기에 대해서 계약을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내 수술 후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최대한 정확하게 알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디가 좋아지고 절개하는 수술이면 흉터는 얼마나 되고 양쪽의 모양은 어떻게 되고 눈하고 눈썹 거리는 뭐 어떻게 변하고, 그리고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모양의 사진을 하나 더 찾아가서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되겠고요. 결국은 오늘의 메시지는 그겁니다. 잘 상담하는 꿀팁 혹은 상담하는 올바른 방법은 내가 수술 후 결과를 가장 가깝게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방법들, 예를 들어서 뭐 사진을 통해서라든지 내가 원하는 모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사진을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수술 상담 시 거울을 통해서 내 수술 후 모양을 예측해 달라고 의사한테 요구를 하든지, 그 다음에 말로 하는 거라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흉터는 어떻게 되느냐, 흉터가 생기면 안 보이는 정도냐, 아니면 보이는 정도냐, 아니면 애교살이 생기냐 없어지냐, 내 눈에 하면 대강 어떤 모양이 되느냐, 이거를 정확하게 거울이나 사진을 통해서 예측하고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그걸 잘 못 깨닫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모양을 이렇게 거울에 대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해드려도 그게 잘 못 깨달으니까 남의 사진을 이제 많이 보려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거는 남의 얼굴 형태일 뿐이지 내 얼굴에 대입하면 저 공식이 결과가 안 된다는 거죠. 수학 공식처럼 착착 들어맞지가 않는다는 거죠. 다 형태가 틀리기 때문에.
근데 상담을 할 때 성형외과 실장님들이 상담을 하시면서 뭐 옵션을 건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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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좀 생각을 해야 될까요?
옵션이라면 이제 상담을 했는데 추가로 뭐 하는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거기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그걸 하는지. 저희를 예를 들어보면 연세 많으신 분들은 결국은 경피부를 통해서 이제 눈밑 거상이라는 걸 하고 있어요. 결국은 이제 처진 거를 올리는 건데, 그거 옵션으로서 이제 밑으로 좀 더 요 눈밑 고랑을 내려가면 이 중안면이라는 팔자주름 위에 있죠. 얘를 이제 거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하게 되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눈밑만 했을 때하고 차이는 뭔지 그런 걸 정확하게 알려달라고 그러고, 그냥 좋아 이게 하니까 이게 더 예뻐지는 방법이세요 이런 말보다는 정확하게 모양이 어떻게 되고 차이가 뭔지를 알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말로 하는 건 별로 큰 의미가 없거든요. 좋다 안 좋다 기준 자체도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결국은 객관적인 포인트를 잡으려면 현재 내 얼굴에서 어떤 모양의 변화가 있고 옵션을 썼을 때 어떤 추가적으로 얻는 이득이 생기는 거고 그 모양을 거울로 보여달라 그러든지 그게 안 되면 명기화 해야죠. 그게 해결이 안 되면 계약한 그게 팔자주름이 확 좋아져. 중안면 거상을 했더니 중안면 거상을 해도 팔자주름이 안 좋아졌네. 그러면 그거는 계약 실행을 못한 것이 되는 거죠. 못한 것이니까 무슨 방법을 쓰든 해결을 해줘야죠. 돈으로 해결하든 수술로 해결하든, 그죠? 이런 논리가 생기는 거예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이제 성형외과를 가서 상담을 잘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꿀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수술 결과가 좋으려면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어떤 좋은 수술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수술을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야 되는 건지, 거기에 대해서도 저번에 영상을 다루었으니까 꼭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미오름 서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